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예요. 사실 그 전부터 굉장히 많이 언급하고 있었던 말인데 저한테 후원을 해주신 많은 분들 되게 감사하고 좋지만 저는 제가 가진 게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1,000원, 2,000원을 저한테 주는 게 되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하면 내 돈에서 1,000원, 2,000원 나가는 것도 저도 제가 생각하기엔 아깝다고 생각해요. 남한테 주면 나는 1,000원, 2,000원 없어져서 뭐 못 사고 뭐 못 사고 그렇게 생각된단 말이에요. 근데 1,000원, 2,000원 남한테 주면 과자 한번 못 사 먹잖아요. 그래서 그런 마음에서 나는 그래서 그걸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그런지 모르겠고 내가 돈이 없는 거렁뱅이라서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난 그렇게 생각해. 그 팬분들이 1,000원, 2,000원 주는 게 나는 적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왜냐하면 1,000원, 내 지갑에서 1,000원, 2,000원 내가 나가고 그런 걸 겪어봤기 때문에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만약 마음적으로나 약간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해서 더 그렇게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팬들의 마음을. 그래서 팬들이 1,000원, 2,000원 주는 것도 저는 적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 마음을 적다고 생각하지 않고 정말 남에게 준다는 것 자체가 약간 1,000원, 2,000원이라도 준다는 게 쉽지 않은 선택이고 쉽지 않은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1,000원, 2,000원밖에 못 줘서 미안해요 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누군가에게 1,000원, 2,000원 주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더 고마운 것 같아요. 다른 BJ분이나 유튜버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돈이 없어도 1,000원, 2,000원 없어 봤으니까 더 1,000원, 2,000원 벌기도 힘든데 시급이 아무리 올랐다 해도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.
힘들게 벌어서 10,000원, 2만 원 주는 거, 그리고 또 1,000원, 2,000원 주는 거 되게 감사하고, 후원을 안 해주셔도 되고 후원을 해주시면 정말 그 마음이 엄청나게 클 것 같아요. 그냥 나한테 왜 주려고 하는지, 나한테 주려는 그 마음, 그리고 또 돈 액수에 상관없이 얼마나 힘들게 그 돈의 가치란 말할 수 없어. 방귀 한번 한 판 끼고 끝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저는 돈 액수는 후원하는 거 자체 후원이라는 거 있잖아요. 후원을 많이 하면 돈 액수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. 돈 액수와 그 마음은 비례하는 것 같아요. 아, 냄새 나는 것 같다. 아, 썩은 내 나는 것 같다. 그만 줄일게요.